모바일에서 ITSM을 E-GENE 모바일을 소개합니다. E-GENE 모바일은 ITSM 웹과 모바일 기능이 합쳐진 하이브리드 앱으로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기능으로는 버전 6.3을 기준으로 카메라, 파일, 알림, GPS, TTS 기능이 있습니다. 카메라 파일 기능은 파일을 첨부할 때 카메라로 사진 촬영을 하거나 핸드폰 내의 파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알림 기능은 메일과 같이 정보성 데이터를 푸시 알림으로 보여주어 빠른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TTS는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여 스피커로 들려주는 기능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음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E-GENE 모바일을 이용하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E-GENE 앱을 다운받습니다. 앱 실행 시 사이트 접속을 위한 입력창이 보여지며 STEG에서 제공하는 키와 QR코드를 사용하여 6자리 접속 번호를 입력합니다. 키와 QR코드에는 도메인 정보가 들어있어 입력 후 접속 버튼 클릭 시 해당 도메인으로 접속됩니다. 로그인 후 메인 포탈 화면에는 서비스 요청을 등록하는 서비스 요청과 장애를 등록하는 장애 신고가 있고, 승인 요청건 결제를 위한 결제함과 나의 요청 목록 정보를 확인하는 나의 요청 목록 메뉴가 있습니다. 그 외 메뉴에는 나의 미처리 목록을 확인하는 처리 이력과 공지사항이 있고, 하단에는 내비게이션 바가 있어 보다 편리한 메뉴 접근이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 ITSM을 이용해보세요.